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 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시청사를 방문하는 민원인에게 주차 편의를 제공하고자 무인 주차 시스템을 설치하여 9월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시청사 민원 주차장은 무료로 운행해 왔는데요. 장시간 주차 차량 등에 의해 주차 공간이 부족하여 극심한 주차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에 김천시는 민원인 차량의 평균 주차 시간 등의 자료를 분석하여 8월 말 무인 주차 시스템 설치 공사를 완료했고 9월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김천시는 시범 운영을 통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발견하고 개선하여 향후 운영 방식에 적용한다고 밝혔으며 장기 주차 차량 감소와 주차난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천시 여성단체협의회는 양성평등주간을 맞아 지난 9월 12일 문화예술회관에서 2023년 김천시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김천시에서 주최하고 김천시 여성단체협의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함께 돌보고 함께 일하는 양성평등 사회라는 슬로건으로 조화로운 양성평등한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천시립국악단 공연과 단체기 입장, 각 단체 활동 영상, 유공자 표창과 퍼포먼스 등으로 진행됐으며 일, 가정 양립문화 확산을 위한 남성육아 사진 공모전 수상작들을 전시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양성평등의 가치가 가정과 일터를 중심으로 뿌리내려 사회 전 영역에서 실질적 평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 세심한 정책을 펼쳐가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9월 14일 자매 결연도시인 군산시를 초청하여 군산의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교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군산시 특산물인 흰찰 쌀보리, 박대, 젓갈, 한과 등 49개 품목으로 사전 주문 금액이 4,200만 원에 달했으며 당일 현장 판매에서도 제품이 조기 매진되어 총 6,200만 원의 판매액을 올렸습니다. 김천시와 군산시는 1998년 자매결연을 한 이후 2009년부터 해마다 양 도시를 오가며 교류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지난 7월 20일 군산시를 방문한 김천은 샤인머스켓과 자두 등을 홍보하고 판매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매년 추석 명절을 맞아 김천 시민에게 군산시 특산물을 저렴하게 판매해 주어 감사하다며 양 도시의 우호 관계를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9월 12일 2023년 김천시 시내버스 교통량 조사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용역은 김천시에서 운영 중인 시내버스의 운송 수익금과 운송 원가를 정확하게 조사하여 재정 지원을 위한 보조금을 효율적으로 편성하고 집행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용역사의 보고 내용을 청취한 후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운송 원가를 절감하는 방안으로 수요 감소 구간의 운행 횟수를 탄력 운영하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한 운전자 습관을 분석하는 앱을 도입하여 운전자의 친절도를 개선하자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이번 용역을 통해 도출된 문제점을 보완하여 대중교통 서비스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